자, 얘 수직이고 0,0에서의 거리가 5분의 7인 직선의 방정식. 됐지?
네.
자, 할게요. 자, 이거의 수직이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도대체 수직인 거를 식을 어떻게 세울까? 기울기 구해서 하면 되겠지 라고 하는데 식 세우는 것까지 그런데 뭐라고 그랬어요?
원점에서
0점에서 여기가 거리가 5분의 7이라는 거에서 이제 갑자기 식을 어떻게 세우나 딱 멘붕이 온 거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 자, 요거 하나만 알아두자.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일 때. 됐어? 자, 얘가 수직일 조건이 뭐였어? 우리 다 배웠잖아. 뭐야?
A의 A 다시 플러스
A 다시는 마이너스 1.
플러스 b, b-는 0이 되는 거지, 그지?
B B 다시는 0. 네.
0이구나. 1분.
이걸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 돼.
절대값.
그래서 옛날에는 공식으로 외우기도 했어요, 이거를.
응?
근데 지금은 그런 주의가 아니라 선생님도 얘기 안 해주는 거지.
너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설명하는 거야. 간단해. 자, 그래서 식을 세울 때 이렇게 하면 돼. 봐봐. 간단해. 얘랑 수직인 직선을 만들 때 이렇게 되도록 식을 유도하면 되거든. 그 방법이 뭐냐면 얘랑 얘랑 위치를 바꾸고 그 다음에 하나만 마이너스 붙이면 돼.
네. 아무거나 상관없이
상관없이. 그럼 어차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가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일로 와서 자 4x 일로 오되 부호를 바꿔 마이너스 3y.
아. 마이너스 3y.
그 다음 c는 모르니까 그냥 c는 0 이렇게 세우면 얘네들은 수직이 돼. 그냥 무조건.
음.
해봐. 4, 3, 12 마이너스 12 하면 더해서 0 되잖아. 이렇게 한 방에 세우는 거야 깔끔하게. 또 이 비슷한 유형으로 평행한 이런 표현 나올 때 얘랑 평행한 그러면 식을 아예 그렇게 세워.
평행.
여기 똑같이 쓰고 여기만 다르게 C라고 쓰면 되는 거야. 그럼 평행이죠. 왜? 이거분의 이거랑 이거분의 이거 같아지니까.
아.
아주 간단한 방법이야.
쎈의 그런 패턴으로 문제가
나온다고?
네.
그래. 그래. 그런 패턴 문제는 다 그렇게 푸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해되죠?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끝나는 거야?
심.
C만 구하면 끝나는데 그 조건이 뭐야? 0,0에서의 거리가 5분의 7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얘하고 0,0 사이의 거리를 식으로 세우는 거야. 자, 불러봐.
음.
자, 루트 16 9니까 5분의 절대값 0, 0 대입하니까 그냥 C지.
5분의 C.
예.
그리고 그게 얼마?
5분의 7.
5분의
그럼 절대값 C가 7이니까 C는
마이너스 7. C는 마이너스 7분의.
뿔마 7.
뿔마 7에서 두 개가 있겠죠.
네.
예.
왜? 거리가 이쪽으로도 있고 이쪽으로도 있고 두 가지가 있겠지, 그지?
예.
예, 자 따라가서 이거 어떻게 돼요?
저 대입만
자, 대입만 하면 끝나는 거야.
4x 마이너스 3y 플러스
4x 마이너스 3y
플러스 7은 0.
7.
뿔마 7.
뿔마 7은 0. 그냥 이렇게만 쓸게요.
7은 0.
예.
예. 자, 이번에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원점에서 거리가 1이라고 그랬지.
네.
근데 우리 지난 시간에 했잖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을 우리가 표시하는 쉬운 방법 K를 이용하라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얘도 그렇게 하면 돼요. 어떻게?
X 마이너스 y 플러스 1 플러스 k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0.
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k 그러면 얘는 이 둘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 중에 하나가 되는 직선들이 되는 거야.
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디에 원점에서 거리가 1이라는 얘기인 거야.
예.
그럼 이제 얘를 정리를 한 다음에 어떻게? 자, 정리해보자. 1 플러스 k의 x, 그 다음 뭐니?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로 묶을게요. 자, 마이너스 2라고, 그 다음 마이너스 2k의 y, 그 다음에 플러스 1 플러스 3k는 0이라는, 자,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되고, 얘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얼마라고?
네.
1이라고 했으니까, 자, 거리 구해보면 루트, 자, 바로 할게요.
1이요. 1 플러스 k 제곱.
전개하자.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자, 그 다음에 4k 제곱
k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분의 절대값에서 0하고 0 넣으면 다 사라지고 이렇게 되겠죠?
3K 절대값 이렇게
1, 아니.
자, 그리고 그게 얼마? 1 이렇게 됐지.
1
네.
자, 양변 제곱합시다. 양변 제곱하니까 5k 제곱에
5K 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분의 이거 제곱하면
1 아 6K 플러스 1.
네. 6k 1.
그게 1인 거죠. 여기도 제곱해야 되는 거지, 그지?
네.
네.
그래서 넘겨서 넘길게요.
네.
네.
예, 그럼 어떻게 돼요?
4K 제곱은
4K.
4k 제곱은 뭐야, 이거 넘어가는 마이너스 1이니까 는 1이죠, 그죠?
마이너스 1이요.
네.
네.
그럼 k 제곱이
4분의
4분의 1.
4분의 1이니까 k가
1 뿔마 2분의 1.
뿔마 2분의 1.
뿔마 2분의 1이고 그거 각각 대입하면 두 개가 나오겠네요, 그죠?
예. 네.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자, 이 두 직선이 뭐가 돼요, 문제에서?
평행하대요.
자, 그리고 사이의 거리가 3이래요. 그럼 여기는 조건이 몇 개 나와 있는 거야?
네.
두 개.
두 개가 있는 거야. 첫 번째, 뭐야, 무슨 조건?
평행 조건.
평행할 조건.
평행할 조건이에요. 그럼 평행 조건을 한번 써봅시다. 3분의 3이니까 1이죠.
네.
그거는 a분의 4와 같고
A분의 4와 같고 마이너스 5분의 b분의 5랑 같지 않다.
b분의 마이너스 5와는 같지 않다지.
네.
그래서 어쨌든 a는 얼마고요?
4
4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뭐가 아니에요?
마오.
마이너스 5가 아니에요.
마이너스 5가 아니다. 이 정도로 이제 정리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3이라고 그랬지.
3. 네.
그러면 자, 여기서 점 아무거나 하나만 꺼내보자. 우리 뭐 있을까요? 응? 자,
어,
일단 1하고 마이, 1하고 마이.
그냥 계산하기 편한 거 하면 돼요. 1하고 마이너스 2 넣으면 돼요.
아, 마이가 아니라 마이라고 2.
아닌데?
마이너스 1하고 2를 넣으면 되겠네요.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마이너스 1, 2에서 여기까지 됐어?
2. <laughs>
그래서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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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근데 A 방금 구했지 우리가.
네.
예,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아예 하고, 그
대입을.
음.
다음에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써서 9, 16 하니까 5가 되겠지?
5
네.
그 다음 절대값 대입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8 플러스 b
8 플러스 B.
그렇지.
절대값 3.
그리고 그게 얼마? 3이라고 하고 절대값 B 플러스 5가 넘어가서 15면 이런 거 어떻게 풀어라?
15.
뿔마 15.
그렇지. 그래서 15일 때와 그다음에
마이너스 15일 때.
그럼 위의 경우는 B가 밑에는 근데 문제에서
10. 마이너스 20. 양음수다.
그래 얘가 답이 되겠죠, 그죠?
네.
네.
웃기냐고.
양음수다.